저 오늘 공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동기 언니들이랑 한강 갈 거예요. 살짝 추워서 목에다 수건 둘렀는데 생각외로 따뜻한데요?
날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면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기억 속에 짓궂게도 네 모습은 습관처럼 고개를 숙이며.
원래 이랬나?
바뀌었어? 싹 바뀌었어.
내가 안 온 지 너무 오래됐나 봐.
맞아. 나 콜라로. 바삭킹 매워요. 바삭킹 약간 미니 튀긴 것 같은 그런 거. 매워. 우리 여기서 지금 안 먹으면 한강까지 못 걸어가. 많이 걸어야 돼요? 다 걸어가요? 응. 걸어간 건데 엄청 싸운데? 아닌가? 먹었나? 그냥 걸어도 몇 살 정도야? 두 개밖에 안 얼마에?
영주 언니 지각이니까 엉덩이를 이름 쓰기에.
저기 건너에 있는데 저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아니 어디 갔지?
언니 찾으러.
진짜? 그래서 막 후다닥 뛰어왔지.
누가 아연 언니를 엄청 크게 불러서 봤더니 언니였어요. 아연아! 아연아! 하길래 들었나 봐.
두 개?
아니, 난 안 먹을 거야.
사장님 혹시 포장 주문해놓고 찾으러 왔어.
노래 부르면서 해줘야 돼요.
아, 좋아.
스캣하면서 해주세요.
<laughs> 스캣하면서?
쉽지 않다.
그거.
그럼 나 그거 찍을 거야.
네가 비트박스 해주면 스캣도 할게.
와, 진짜.
비트박스에 스캣 넣는다고?
이렇게 한 사람 배 받쳐주고 편안하게. 이야. 지금 비둘기 없겠지? 비둘기 다시 시작했지?
아, 너무 좋아. 미쳤어.
왔다. 이제 저녁에 얼어 죽을 수도 있어.
여러분, 여긴 어디죠?
맞아, 여기 너무
다 조용히 해주세요. 부끄러우니까요. 아, 오히려 볕 드는 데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추워가지고.
오.
찌찌빵.
방금 그거 찍었어야 했는데.
아, 살짝 여기 사진 맛집이다. 와, 영상도 맛집이야. 어머, 세상에 너무 좋아.
어디 앉을까?
언니의 픽을.
왜?
계속 찍고 있는 게 너무 웃겨. 너무 좋다. 힐링이다.
행복하다.
약간 생각하는 해외 유럽 나가면 이런 느낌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유럽 막 이렇게 색감 자체가 막 다른 그런 분위기.
외국 같아. 여기만 왜 색감이 다르죠?
그니까 갑자기 눈 좋아진 것 같아.
무슨 일이죠?
개안한 것 같아.
그냥
안 넘어지겠지?
어디가 위고 어디가.
여기가
젓가락 혹시 몰라 또 가져왔어요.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많은 칭찬을 받을 줄은 몰랐네.
굉장히 조심해야겠다.
근데 여기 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져.
아니, 나 치마가 너무 심각한데?
와, 얘 개쁜 거예요?
혹시 저기 제 옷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한강이야, 진짜.
나 옷 좀, 나 지금 옷이 좀 불안불안해.
근데 이게 너 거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렇다면 나도 살포시.
맛있어요.
이거 잘 나오고 있나요? 아우!
음.
나도 먹고 싶다고 엽떡.
맛있어. 우리 먹어.
아, 뭐야?
이거
떡이 돼버렸네. 당면이 네 개가 <laughs> 붙어 있었어.
붙어있어.
아, 아연아, 나 중국 가. 내년 1월에.
짜잔!
가족들이랑.
여행 가요?
응.
음.
부러워.
영상을 할거.
중국.
언니, 그럼 그때 브이로그 찍어줘요.
따오.
어, 좋다.
그래, 좋아.
영상을 할 거.
내가 먹은 엽떡 중국당면 중에 제일 맛있어.
개맛있죠?
맛집이네.
아니면 우리가 좋은 데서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뭘.
우리 셋이 먹네. 그럼 당고 같이 먹어도 돼?
응.
응. 그래.
중간에 맛있어 보여서 한 입 먹을게요.
그래.
음. 음, 음.
이 브이로그는 언제 업로드 되나요?
몰라요. 가연 언니네 가서 아보카도 샌드위치 만든 것도 아직 안 올렸어요.
아, 진짜?
언제죠? 우리 추석 전에 갔는데.
못 올렸어, 아직.
그 자전거 대여서 있고
멍멍.
자전거 대여서요?
제가 언니랑 같이 하자.
자전거 대여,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왜
치즈볼, 헐, 이거 뿌링뿌링 치즈볼이잖아.
<laughs> 말투 이거. 이건 뿌링뿌링 치즈볼이잖아.
뿌링뿌링.
진짜.
훈이 같아. 짜자니.
아, 뿌링 치즈볼이 2,000원이라 비싸.
어머.
이거 진짜 더 맛있어.
어머, 바로 까.
가만히 있어, 임마.
그래서 처음에 바닥을 잘 잡고 시작해야 되는 것 같아.
이미 딱 벌려져 있어요.
<laughs> 강민지 봐. 아, 진짜 반짝반짝하다.
아직 7시도 안 된 거였어? 대박.
그니까요. 있을 거예요.
우리 어디 앉아야 될 것 같아.
열일한다.
밥 먹고
나만 우리 동네만 싱싱카면 아니야. 싱싱카 뭐야?
싱싱이 안, 싱싱이, 싱싱이.
잠깐 멈춰.
어머, 어머 세상에.
아, 나도 화장실 갔다 오고 싶긴 한데.
다녀와요. 근데 그거 나중에 꼭 사러 와야지. 한 5,000원 하려나? 근데 왜 다들 라면 안 먹어요? 왜 나만 먹어? 저기요. <laughs> 너 저번 대천부터 계속. 대박.
생겼.
저거라 내 가방에.
아, 우리 아까 그거 엄청 많았죠?
저도 한 입만.
임준현이.
<laughs> 말아먹어.
이런 거 우리나라에 있었지 않아요? 나초?
나초 말고 콘칩.
그래?
어, 콘.
행복해.
그럼 두 번째 잔에는 어느 컵을 사오세요?
두 번째 아니요?
안 먹을 것 같은데? 두 번째 먹는다며.
그냥 그만 먹을래요.
BHC에서
아, 나 원래 코젤 되게 좋아하는데 불매해야 돼.
호텔도 있는 거야?
아사히가.
켈제비도 일본 거라서 못
어,
아.
먹었어요, 나.
헬제비가 뭐? 아,
아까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어.
블루베리 맛 있고 빨간색 있고.
크루저?
아, 크루저.
응, 그러죠. 나 그거 개 좋아하는데.
나,
크루저도 일본 거야?
연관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난. 제대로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사히가 그 맥주들 자체는 막 해외 건데 아사히가 그 회사를 이제 인수를 한 거죠. 그래서 먹으면 안 돼.
아,
아, 지금 개 쩔어.
굉장히
뷰 개 쩔어. 너무 좋아.
살짝 어지러워.
뭐만 마셔.
난 안 쩔어.
어지럽다고?
불하다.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거지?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봐.
그럼 그럴 거야.
맞아.
그럼 가연이 여기 버리고 가자.
<laughs> 내일 어디?
여러분. 배부른데 멈출 수가 없어.
응. 명주야, 찐으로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오늘 바로요?
우리 집도 비었어요.
나 아무것도 안 챙겨왔는데 내일 뭐 있지?
그
아니, 우리 집이지.
응.
아, 재밌겠다.
화장실
<laughs>
<laughs> 되게 좋아한다.
우리 집에서 2차로 술 마셔.
예, 왜?
아니, 민지 절대 술 안 마실 거라고.
아, 이거
내가 그때 얘기, 우리 그랬잖아. 막 가가지고 술 마시고 막 이런 얘기 했는데 민지가, 아, 자기 다음날 그건 연주니까 절대 술 안 마신다.
난 개의치 않아.
맥주는 술이 아니에요, 언니.
아, 언니 죄송해요. 막 이랬거든.
맥주는 술이 아니에요, 언니.
주는 무슨 주자죠? 맥주에?
맥주, 주희 언니 할 때 주.
주은이의 주. <laughs>
주스주?
응.
누가 노래 한번 틀어봐요. 불러보든가.
홍대?
그만이나 제발 나를 힘들게 해. 시간 낭비하지 말고 어서 내게로 와. 언제까지 나를 멀리하기만 해. 질투나게 하지 말고 이리 와.
괜찮은데?
에이.
깨로바히.
이 노래 너무 좋아.
그럴 리가.
깜짝 놀랐어.
이게 스밍 100% 그럴 리가.
나의 맥주.
물론 멜로는 이제 받쳐줄 뿐.
<laughs> 커플 맥주.
이런 노래군요. 아, 노래 백수
쌍둥이 맥주.
챗.
들어봐.
어, 너.
<laughs>
여기 잠시조인가 그럴걸?
음. 엄청 다리랑 가까워졌네.
어디 달?
다리.
그래서 이번에 강남 페스티벌 그거 하는데 그 라인업이 케이팝 콘서트는 따로 있어요. 근데 애들이 거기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왜지 이랬는데 그 쇼케이스가 따로 있는데 거기는
브이로그에 한번 소개해도 돼요?
네, 가까이 오세요. 이렇게 여러분 얼굴들이 나올까봐.
뭘?
아, 누구 그룹인지 알려줘야죠. 어떤 그룹인지.
아, 지금 그거 아니야? 아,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에요.
안녕하세요. 최고의 듀오 제비제이고 <laughs> 불꽃처럼이라는 뮤직비디오입니다. 둘 다 아주 잘생겼어요. 노래도 아주 좋아요. 전곡 다 좋아요. 이 노래가 너무 잔잔하다 싶으시면 좋아해라는 아주 신나는 곡이 있거든요. 그거 많이 들어주세요.
거의 홍보팀 아니에요?
개웃겨. 너무 웃겨.
아, 홍보팀에서 나오신 줄 알았네요.
자, 이 사람은 이제 상균과 켄타라는 두 멤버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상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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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켄타. 아니, 상균, 켄타. 켄타. 머리 밝은 애가 켄타예요.
외워주세요.
각인시키는 거야?
<laughs>
하진 않죠.
근데 장르가 다르다고 하자.
<laughs> 걔 너무 귀여워.
아, 그래. 얘는 아이돌 밴드잖아.
완전 비버 같아.
장르가 다르다고 하자.
비버 같아, 비버.
비버?
귀여워. 레알 비버.
저스틴 비버?
응, 레알 비버. <laughs> 아니, 전 저스틴 비버는 뜨떠라고 부르거든요.
아, 뜻.
뜨또가 뭔, 뜨거운 또라이?
뜻도랑 그건 다르죠. 아니, 뜻도가 문신을 그렇게 했어.
비버.
비버라고 한국말로 여기다 문신했는데 누워져
비버라는.
아,
있어서 뜻도로 보여.
개웃겨.
옛날이 내 사랑이야.
나 진짜 팝송 하나도
난 팝만.
나도 거의 팝만 들어. 진짜 가요는 누구야? 할 정도로 진짜 엄청 많이 듣는데.
아, 진짜?
어.
맞아, 언니 가요 많이 들어.
난 가요도 진짜 옛날 가요만 나 들어가지고. 전 신곡.
아이돌은 잘 안 듣게 돼.
난 아이돌도 많이 듣고 팝도 많이 들어.
나 거의 아이돌 위주.
좋아.
Nothing's Over.
아, 진짜?
어, 나도.
완전 옛날인데? 개초기인데?
Nothing's Over부터.
엑소가 데뷔하기도 전일 텐데?
그니까.
이 초반이 좋아.
맞아.
어머, 아쟁인가요?
여기가 좋아. 이 나무 퍼포먼스 할 때.
아, 맞아, 맞아.
이거 승헌스가 따라하는 거죠.
맞아.
굿바이 서머.
그래서 이제 아이돌계 유명한, 뭐였지? 복도에서 떠들다. <laughs> 복도에서 떠들다.
아.
기억 보자.
복도에서 떠들다 남한테 약당했잖아.
<laughs>
<laughs> 잘 맞아.
너 그거야? 그 빼나?
예. 여기서 나만이구나.
가사가 기억이 안 나.
미안한 마음 갖고 가끔씩 날 생각해줘.
아, 짱 맛있다. 미쳤나봐. 식욕 폭발했어.
그래야 내 맘이 좀 편할 것 같아.
확실히 나는 요새 느끼.
결국엔 부서진 우리
진성.
거기서 진성을 할 건가요?
다 잊었니?
여기 진성.
너 없이 다 잊었니?
아니야. 민지 술 마셨잖아.
볼륨 조절해주세요. 볼륨 조절.
어, 볼륨 조절해서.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다 잊었니?
아, 이거 하고 싶어. 아, 진짜 노래방
노래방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 내 마음 들려오나요? 잊지 말아요.
진짜 너무 좋아.
아, 태연이 진짜 갓태연이야.
아, OST가 이래서 너무 좋아요. 드라마
연결.
체인스모커스 클로저를 생각했는데 오마이걸 클로저를 불러버렸네.
I'm coming closer to you. 네, <laughs> 쳐다봤어, 민망해.
사람들이 뭐야 저걸 이렇게 쳐다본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저 멍청이들은 한 것 같아.
아, 힘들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할래.
아, 이게
헐, 뭐야, 이거 이쁘다.
12시간 뒤에 봅시다.
학교에서 만나요.